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하다가 멈춘 곳이 유산균을 통해서 기대되는 개선 그리고 도움을 주는 증상들 이건데요. 첫 번째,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줘요. 그래서 알러지, 뭐 비염, 소화성 궤양, 뭐 아토피, 염증 관련 질환들 등등에서 어떤 면역 기능에 관련된 질환들의 개선에 도움을 줘요. 이게 어떻게 주냐면 장내 유해한, 그러니까 해로운 균을 낮춰줘서 염증도의 상승 억제에 도움을 주고, 또 이제 더 나아가서는 면역 기능에 도움을 줘서 저런 질환들의 개선에 이제 도움을 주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설사, 변비 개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장의 연동 운동에 도움을 주고, 그래서 장내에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서 설사와 변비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저것 때문에 유산균이 많이 유명해졌는데 IBS, 이래서 Irritable Bowel Syndrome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우리나라 말로 하면 과민성 대장 증후군. 이거에 대한 대표적인 게 이제 변비 그리고 또 설사, 이거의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IBS는 이제 미국 내에서도 10에서 20%의 인구가 겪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로 30대에서 40대 주로 가장 심하게 나타나고, 또 이 병은 또 60대에서 70대에서는 또 감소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자가 더 빈번하게 일어나고 여성에게 더 자주 발생하는 증상으로 지금 보고가 되어져 있고요. 이거에 대한 이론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바라보는 이론이 정신적, 사회적 증상으로 바라보는 이론이 있고, 또 신체적 내장의 과민 반응으로 보는 이론이 있고, 또 소화기관의 비정상적인 증상으로 보는 이론이 있고, 그다음에 또 식습관, 그러니까 생활 습관으로 인한 질병으로 보는 이론이 또 있고요. 뭐 증상은 뭐 복통, 뭐 대변을 봐도 이제 만족스럽지 않은 찝찝한 상태, 또는 잦은 대변과 또 대변을 보는 도중에 이제 통증, 그다음에 속쓰림, 불편함, 또 잦은 트름, 또 방귀를 끼는데 이게 냄새가 굉장히 심한 방귀를 또 일으키고요. 그래서 보통 이거에 대한 치료는 보통 섬유질 많이 먹게끔 하고, 그 다음에 변비약도 많이 먹게 하고, 그 다음에 설사를 막아주는 약들도 많이 먹게 하고, 그 다음에 약들 중에 항콜린 작용을 하는 약들도 많이 먹고요. 또 이제 우울증, 항우울증 약으로도 치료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또 아픔을 동반하기 때문에 또 진통제도 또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처방약이나 어떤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그래서 요것 때문에 이제 유산균이 굉장히 좀 갑자기 인기가 좀 있어졌었죠. 그래서 이거가 좀 더 심해지면 또 더 강한 처방약들도 쓰는데 유산균이 이 과민성 대장증후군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뭐 논문들과 자료들은 꽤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통 이거 어디서 많이 찾아냈냐면요. 저 이 논문에서 많이 참고를 했는데요. 요게 보니까 쭉 올라가 보면 이제 제가 펍메드라는 곳에서 찾아낸 건데, 요게 이제 유산균의 뭐 어떤 소개랑 그다음에 유산균이 하는 작용들하고 또 제가 또 마음에 들었던 자료가 이제 유산균이 어떤 효과를 뭐 ABC 뭐 요런 등급을 매겨가지고 이렇게 어떤 논문들을 참고로 해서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또 만들어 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많이 제가 참고를 했어요. 그 다음에 쭉 내려가 보면은 어떻게 먹어야 되고 또 얼마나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쭉 내려가면 참고 문헌들도 뭐 이렇게 잘 나와 있어서 뭐 제가 여기서 많이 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다른 논문들도 물론 사용을 했지만 이 논문에서도 많이 제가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해서 얻은 정보 가지고도 지금 요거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도움이 되는 게 위염 개선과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성계 질환의 대표적인 질염의 개선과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 이스트라는 균의 생성을 이제 막아줌으로써 좀 저런 여성계 질환들의 대표적인 질염과 방광염 개선에 좀 도움을 준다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대사의 원활함 개선. 그래서 저게 개선을, 이렇게 저 대사를 원활하게 개선을 시킴으로써 만성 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비만과 고지혈증과 당뇨에도 이제 도움을 주고, 또 우리 몸에서 이제 분해하지 못하는 섬유질과 다당류 같은 거를 발효를 많이 시켜줘 갖고 이제 소화를 돕는 거죠. 그리고 또 저 유산균이 비타민 B1, 그러니까 B1, B6, B12, 뭐 비타민 K 이런 비타민 형성에 관여하고 미네랄들의 이제 흡수를 증가시켜서 어떤 저런 대사의 원활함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치주염, 이에 나는 치주염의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을 또 준다는 논문들도 또 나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대표적인 거죠. 소화 불량과 복부 가스의 이제 개선을 시켜주는데 도움이 되죠. 일단 소화 불량이 되면 가스가 장에 생기기 이제 쉬워지고, 이제 가스가 지속적으로 생기게 되면 그 가스가 뭐 좋은 가스는 아닌 해로운 가스이기 때문에 장 운동에 영향을 주고, 그러면 이제 변비나 설사로 일어나는 건데, 유산균이 그걸 막아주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저런 증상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만성 피로 개선과 간접적인 다이어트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또 내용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건강한 이제 장이 형성이 되면, 유산균으로 인해서 건강한 장이 형성이 되면 몸에 필요한 합성을 잘하게 돼서 이제 비타민, 미네랄의 합성에 관여를 하고, 또 이제 보통 이 해로운 균들이 많아지면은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번식을 해야 되니까 장 내에 있는 이제 자기들의 먹이로서 당을 이렇게 먹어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당이 부족함을 느끼니까 더 먹게 되고, 그러면 이제 비만이 더 일어나게 됐죠. 그래서 이제 저렇게 간접적으로 다이어트 효과를 기대를 한다고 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유산균을 볼 때 살짝 이제 필요한 상식들인데요. 보통 우리가 이제 제품 이렇게 옆에 설명서 보면 CFU 많이 나오죠. 그거를 이제 Colony Forming Unit이라고 해서 이제 간단하게 균의 숫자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것을 이제 봐야 하고, 그리고 고를 때 CFU라고만 이렇게 나와 있는 것만을 보시고 판단을 하는 게 실패 확률이 적어요. 왜냐면 CFU per gram 이렇게 나와 있으면 참 이게 해석하기가 난감해요. 그래서 웬만하시면 그쪽보다는 CFU라고 나와 있는 그 사각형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숫자들을 보기를 권해드립니다. 보통 CFU 그 숫자가 나오는 그 CFU는 보통 앞면보다는 옆에 있는 그 영양 기능 정보란 또는 뭐 해외 제품이라고 하면 Supplement Fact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그 부분에 대부분 나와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투입 균수라는 게 있고 보장 균수라는 게 있는데, 뭐 투입 균수는 제조할 때 넣는 균들의 수예요. 근데 저게 표시가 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는데 거의 투입 균수는 잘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장 균수라고 하면은 이제 표시된 그 제품의 유통기한이 있잖아요. 그래서 유통기한 내에 생존해 있는 그 숫자들이 그 기한 내에는 보장이 된다. 그래서 그 유통기한 이내에 보장되는 균들의 수, 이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투입균수보다는 보장균수를 봐야 하고 더 중요하고, 만약에 뭐 두 개 다 표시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보장균수를 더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막 숫자 뭐 몇 억 마리 이렇게 했을 때 되게 어렵잖아요, 처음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10의 8승은 1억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저희 잘못 오타 났네요. 근데 계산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10의 8승은 1억이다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계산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산균 제품을 볼 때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약국에서 사면 보통 평타는 쳐요. 약국은 약사가 어느 정도의 책임감을 가지고 또 그 손님을 한 번 보고 말 게 아니고 또 다시 대면하고 언제든 다시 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정말 뭐 막 나가는 약사님 <laughs> 아니시면 웬만하면 기본 이상은 하는 제품들을 권해드리고 또 약국 내에 갖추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가루가 좋냐 캡슐이 좋냐 요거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전 캡슐을 더 선호해요. 물론 이제 가루가 요즘은 이제 기술이 발전돼서 장까지 살아가는 그 조그만 알갱이 그 기술이 발달이 돼서 더 좋아졌지만 그래도 더 균을 잘 보호하고 장까지 잘 도착할 수 있게 하는 거는 저는 캡슐이라고 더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더 캡슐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이 뭐 요구르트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는데, 물론 그걸 드셔서 뭐 이점도 볼 수 있지만 아무래도 캡슐이 아니기 때문에 장 목적지인 장에 잘 도달하기보다는 그 전에 뭐 분해되고 파쇄되고 그다음에 손실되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유산균은 캡슐로 된 거가 훨씬 더 효과가 더 좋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고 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유산균에서 중요한 점, 이래서 이제 이거는 뭐 많이들 이미 아실 수도 있는데 한 포 또는 한 캡슐당에 보장된 균수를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뭐 두 포당, 두 개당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한 개당, 한 포당, 한 캡슐당에 그 보장된 유산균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제 보통 숫자, 아까 말씀드렸던 colony forming unit이라고 해서 숫자가 나오고 CFU라고 보통 표기되어 있는데, CFU per gram보다는 CFU 앞에 있는 숫자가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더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적어도 30억에서 아무리 적어도 30억에서 50억 이상 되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그거보다 작으면 무슨 효과가 있을까요? 하여튼 그래서 저거보다는 기본적으로 저거보다는 많은 걸 추천해 드리고요. 영양 기능 정보란에는 법에 의해서 이제 100억이 설사 넘더라도 표시는 100억까지밖에 표시를 못해요. 그러니까 꼭 100억이라고 해서 다 무조건 100억은 아니고 또 회사나 어떤 제품에 따라서 더 많은 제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홈쇼핑이나 인터넷 판매에서 저걸 다 보여주면 좋은데 안 보여주는 곳들이 몇몇이 있어서, 그래서 뭐 CFU per gram 이렇게 나와 있으면 뭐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이 착각을 들게 하는데, 어찌됐건 거기서 제공을 해주면 제일 좋은 거고, 아니더라도 CFU라는 그 거기에 있는 숫자들을 더 중요하니까 그렇게 보시길 바라고요. 요즘 약국에서는 웬만하면 다 100억 이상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100억이 트렌드고요. 그래서 100억 이상이 되는 것들이 보통 약국에 있는 제품들은 대부분입니다. 그다음에가 이제 두 번째인데요. 유산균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표기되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이제 원료 회사인데, 요거는 또 여기서 한번 더 다시 자르고 그 다음 편으로 할게요. 감사합니다.